네, 강프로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보겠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 8% 빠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외에서도 2.6% 하락을 했어요. 시간외에서도 거래가 많아요. 본장에서 6,400억 거래가 터졌고요. 시간외에서 160억 정도의 거래가 터졌습니다. 시간외 거래 160억이 엄청 많은 겁니다. 그러면서 한 3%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내일도 갭하락을 하겠죠. 이 갭하락을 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결론, 조정받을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다. 사실 조정을 받는 구간이 조금 뒤로 밀렸다. 왜? 삼성에서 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삼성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23년도부터 투자를 해왔지만 지금은 안 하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성이 지금 많이 조금 급하죠. 밀렸어요. 그렇죠? 특히나 이 완전 이 휘어잡고 있었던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밀렸기 때문에 새로운 먹거리를 찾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있던 레인보우로보틱스, 그쵸? 로봇 쪽으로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려야 될 수밖에 없고, 로봇은요 AI 시대의 핵심이다. AI 시대를 보면 뭐 챗GPT 같은 LLM 모델이나 그리고 LLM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GPU죠. 그런 엔비디아, 그리고 엔비디아로 지금은 거의 뭐 영혼의 파트너죠. 하이닉스의 HBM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모든 내용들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AI를 학습시키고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어디에 적용시켜서, 그쵸? 오감을 느끼게 할 거냐. 그 중에 하나가 로봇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으로 AI는 발전될 수밖에 없다. 이쪽으로 삼성이 투자를 시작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거기서 한국에서는 일단 기술력이 가장 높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보다 훨씬 더 높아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협동 로봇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5위권이다. 거기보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비등하거나 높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데 왜 8%나 조정을 받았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보세요. 어떤 종목이든요, 조정을 받지 않는 주식은 없습니다. 조정을 받는다는 건 나빠서 조정을 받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이 그 주식, 이 기업의 상황이 좋지 않아. 실적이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아. 이래서 조정을 받는 거예요. 이거는 추세적인 하락이라고 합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떻습니까? 여기 12월 달에 얼마예요? 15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내려서 37만 원이에요. 지난주 금요일날 고가는 얼마예요? 41만 원입니다. 그러면 몇 배가 오른 겁니까 이거? 200% 이상 상승세가 나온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 달 정도 만에 200% 이상의 상승세가 나왔을 때는 뭘 해야 됩니까? 200% 얼마예요? 3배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의 움직임이 나왔다는 건 앞으로 좋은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래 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그쵸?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이 다 팔았어요. 한 달 동안 매매한 내용을 보더라도 이제는 매도 전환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는 고가에서 외국인이 다 팔았나? 이렇게 볼 것 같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맞아요. 단기적으로는 맞는데 삼성에서 탄탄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성장 섹터 안에 포함되어 있고 무엇보다 옵티머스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테슬라에서 진행하고 있는 옵티머스 로봇 관련된 이 프로젝트도 앞으로 로봇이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주가가 먼저 상승을 했고 이 상승의 끝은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금 실적은 적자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적자라서 나쁘다? 이게 아니에요. 적자라서 나쁜 게 아니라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한다는 거고 선반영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 보고 매매를 이어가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되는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상승의 끝은 실적의 전환점이 나올 때까지입니다. 근데 그 실적의 전환점이 언제 나올지는 모른다. 최소한 올해는 아니다. 올해는 아니에요. 그러면 올해 내내 계속 강세를 보일 수 있고 무엇보다도 주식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죠. 분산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조정을 받아야 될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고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 이 많이 오른 것에 대한 이격이 많이 벌어졌고 이격을 좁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 오늘부터 들어온 거고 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에브리봇이나 여기 전진건설 로봇이나 이런 종목군들 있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시세가 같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섹터, 즉 주도 섹터가 만들어졌을 때 시장이 강세 구간으로 turnaround가 됩니다. 그리고 내용 한번 보세요. 여기 업종 차트를 보고 이야기를 드리면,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코스피 어때요? 고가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렇죠? 고가부터 떨어졌어요. 근데 완벽하게 추세가 박살이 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코스피가 더 떨어지냐? 그게 아니라 코스피가 떨어진다는 건 주도하는, 하락을 주도했었던 종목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삼성전자였어요. 그럼 삼성전자가 주구장창 떨어집니까? 지금 5만 원인데 5만 원에서 삼성전자가 더 떨어지잖아요. 환율 1,600원, 1,700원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나오려면 미증시가 박살이 나야 돼요. 근데 미증시가 박살 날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코스피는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코스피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여기서 새로운 시작점을 만났을 때 어떤 종목군들이 주도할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실상 엄청 자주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원전, 그리고 바이오 요쪽이에요. 왜? 무언가 이유를 찾기보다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내고 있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겠느냐. 이 종목을 시세로 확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고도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들 보잖아요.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시장보다 월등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죠. 24년 4월 달 이후로는 코스닥은 정말 끽소리도 못하고 연말까지 내내 그냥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하락하는 과정 안에서도 알테오젠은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 계속 만들어냈죠. 주도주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시장의 안정을 찾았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다시 회복기에 있습니다. 근데 그 회복한다고 하더라도 2주 정도 상승하니까 다시 고가 구간을 회복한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시장보다 약한 종목은 애초에 하면 안 된다. 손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떨어졌다고 해서 시장보다 약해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였고 삼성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의 단기적인 움직임 같은 부분에 현혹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타점을 잡아야 되고 앞으로 성장하는 산업에 맞춰서 투자를 하는 것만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죠? 외국인의 매도 전혀 상관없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타점을 잡아야 될 필요는 있다. 지금부터, 그렇죠? 2차 파동이 나올 때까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시장에 대한 판단, 시장의 안정을 찾고 있어야 되니까 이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판단 먼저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에 대한 판단이 되었을 때, 자, 한화오션 보세요. 한화오션 오늘 6% 빠졌습니다. 1월 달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50% 이상 올랐습니다. 근데 한화오션 6% 빠지는 이 상황에서 저는 지난주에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38% 수익 중일 때 무조건 보유해라. 그리고 한화오션 전량 매도했다. 이때가 57%입니다. 언제예요? 2월 6일 지난주예요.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검색을 해서 보여드리면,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2월 10일 날입니다. 오늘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락 매수 예정이다. 방산, 현대로템 매수 예정이다. 그쵸? 그러면 로봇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주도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로봇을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드렸느냐. 자, 보시면 2월 7일 날에도 어때요? 바이오, 조선, 원전, 로봇 주도주다. 그쵸? 종목 선정에 따라서 수익이 엄청나게 커진다. 시장 대비 강세 종목이 늘어나고 있다. 그쵸? 근데 아직까지 매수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쭉 보시면 로봇 관련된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보세요. 주도주는 바뀔 수 없다. 언제? 2월 5일 날에도 한국은 계속 주도주 밀고 간다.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끝! 주도주는 여기서 끝이라는 거고, 자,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로봇 매수대기, 원전 매수대기, 조선, 바이오 보유 중이다. 조선 어떻게 됐어요? 50% 이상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니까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간에, 그쵸? 급한 변동성이 나온다 그래서 절대 무서워하지 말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유하고 있다면 소통방에 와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야 될지 이 부분을 받아보시면 되고요. 모든 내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는 이야기들은 제가 말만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거래를 합니다. 그 거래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이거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실제 제 계좌예요, 이거는. 자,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공략을 한 결과 25%, 14% 밑으로 내려보잖아요. 26%, 더 내려보잖아요. 22%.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로봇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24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세가 유지되고 있었어요. 지금 다시 새로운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때 에브리봇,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한 결과 47% 수익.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세가 유지되고 있었을 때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군들도 함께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조선주 있죠? 한화오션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한 결과 57%까지 수익이 늘어난다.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급락이 나왔는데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는 내 스스로 가격대를 잡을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내용, 그쵸? 고가 돌파하는 어느 타점을 공략해야 되는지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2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 두 가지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내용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8713-1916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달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고가 돌파는 확인됐다. 하지만 따라 붙는 것보다는 기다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기다린 만큼 오늘 조정이 나왔는데 그 조정 구간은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조정입니다. 지금부터 2차 시세가 진행이 될 때까지 매수 타점을 추적할 거고, 이 타점에 대한 부분 소통방에서 제가 진행을 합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주도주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